근데 덕순이는 어떻게 합류한 거야?
분명 김훈이랑 관련해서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 안 랑. <laughs>
하, 개족같네. 왕덕순, 김계동, 신우미, 김 싹 다 싸잡아서 내가 무조건 족친다. 다시는 못 일어나게 밟아버려야 돼. 다시는 못 깨기게. 아, 뭐야. 입술 다 지워졌네, 씨발. 어? 안녕, 소미야.
어? 여울이 왔나?
나 립이 다 지워져서 그런데 하루만 립스틱 빌려줄 수 있을까?
뭐? 하루씩이나? <laughs>
응. 내가 원래 립만 하루 종일 어머! 이거 샤넬 거잖아. 너 립스틱 좋은 거 쓴다?
맞다. 이거 선물 받은 건데 댕 이쁘지?
<laughs> 그러네. 나 이거 한 달만 빌려줄 수 있지? <laughs>
어, 한 달씩이나? 야, 너무 오버잖아.
그래서? 안 빌려줄 거야?
아, 아니, 빌려주긴 할 낀데 한 달은 좀...
아, 째째하게 그냥 빌려줘라.
여자애들은 친구한테 립스틱 빌려주는 것도 아까운가 봐.
<laughs>
빌려줄 거지? <laughs> 고마워.
어? 잠깐만. 여울아. 안 되는데. 오소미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 참고로 오소미야가 아니라 오소미야. <laughs> 응? 아무것도 아니다. 아까 보니까 삥 뜯기고 있던데? 나 맞네. 그래서 괜찮아? 쌤한테 일러줄까? 아니다. 괜찮다. <laughs> 표정 보니까 괜찮은 게 아닌데. 제가 우리 반이거든?
자, 주목. 옆옆 반솜이 립스틱이 없어졌다는데 그 립스틱을 우리 반에서 잃어버렸다고 하네요. 혹시 본 사람 있나요?
이게 뭔 개소리야?
쌤! 아까 이여울이 자기 가방에 넣는 거 봤어요!
여울아, 진짜니?
아니요. 그럴 리가요.
반장, 여울이 소지품 검사해봐.
응? 쌤! 지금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물론 관리를 소홀히 한 솜이 잘못도 있지만 도둑질은 더 나쁜 거예요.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담임이기 때문에 그 실수를 바로잡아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과 사는 확실히 해야 하므로 여울이 가방 검사하는 김에 여기
야, 이거.
제발 그냥 넘어가주라.
있는 모든 사람들 소지품 검사할 테니까 다들 가방 뒤집고 사물함 여세요.
이번 한 번만 조용히 넘어가주면 학교생활 편하게 해줄.
쌤, 여기요. 여울이 가방에서 립스틱 나왔어요.
이 여울 안 훔쳤다고 하지 않았나?
아, 진짜 훔친 거 아니에요!
그럼 뺏었니?
아니?
어느 쪽이든 넌 선도 아니면 선도야. 분명 저번 학폭 열릴 뻔한 거 내가 막아준 걸로 아는데. 하, 끝나고 교무실 따라와.
야, 이여울, 너 오늘 집 가지 마.
왜 또 지랄이야?
너 아까 일 때문에 교내 봉사해야 돼. 오늘부터야.
아씨, 그냥 내일부터 할게. 오늘은 좀 들어가서 쉬자. 인연이고 전연이고 다 나를 개초수로 보네. 그냥 싹 다 죽여버릴까 보다.
안 돼. 나 학원 가야 되니까 빨리 하고 끝내. 나 너가 하는 거 검사해야 돼.
아니? 이런 씨. 반장은 너 나랑 같은 학원 다녔었지?
응, 너는 주일에. 나는 주육해.
<laughs> 일단 오케이. 알겠어. 빨리 가서 청소하고 같이 학원 가자. <laughs> 이제 좀 봐줄만 하네. <laughs>
여울이, 이제 속이 좀 후련해.
네, 언니.
야야, 애 작겠다. 적당히 패라.
엥. 야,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왜요?
야, 얘 보내. 빨리.
언니 뭐예요? 지금 엄청 재밌었는데.
야, 미쳤어. 쟤.
김반장이잖아. 저도 아는데요?
그걸 아는 애가 김반장을 건드려.
네?
쟤랑 같이 다니는 애들 누군지 몰라?
제 공부벌레들이랑 다니던데?
너
풍천 파수꾼 둘.
몰라?
아, 생각날 듯 말 듯한데 김반장이랑 옛날에 같이 다니던 그 찐따 둘이요?
미쳤어. 걔네가 우리 위니 기수까지 단둘이서 잡아버렸잖아.
아, 기억났다. 예전에 유명했던 또라이 둘 있었다고. 어깨 너머로 얼핏.
좆됐다.
응? 그 별명 비꼬는 거 아니었어요?
쉬쉬거리는 분위기이기도 하고 걔들한테 깨진 게 니네 기수가 아니었어서 잘 모를 거야. 지금도 알 사람들은 다 아는데 3년 전인가 15살에 이 일대 고딩 양아치들 상대로 무쌍 찍은 걸로 유명해.
네? 에이, 말도 안 돼. 그럼 내가 아는 진한 오빠나 대엽 오빠 같이 우리 동네 유명 인사들은 뭔데요?
걔네 둘이 티를 안 내고 조용히 다니니까 진한 오빠나 대엽 오빠 같은 오빠들이 대장행세하고 다니는 거지. 그 오빠들도 걔네들을 안 건드려.
헐, 대박.
야, 김반장 얘 전화 안 받는데?
어? 걔 지금 학원일 텐데 뭐하러 해?
그럼 그때까지 연락 없으면 찾으러 고?
뭘 또 굳이 가려고 하냐?